아시리아 제국은 자랑스러울 만한 유산을 세상에 남기지 못했지만 끝없이 곡물을 요구한 이들 덕분에 뜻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은 아시리아 제국의 서쪽 가장자리에 살던 뱃사람들인 페니키아인들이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강한 주변 국가에 정기적으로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아시리아인들에게 바칠 금과 은을 찾아 지중해를 항해하다 보면 여러 민족과 다양한 언어로 의사소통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글쓰기는 사물이나 생각을 간략하게 나타내는 일련의 기호들이었는데 페니키아 사람들은 소리를 기호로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 이것은 훨씬 효율적인 글쓰기 방식이었으며 페니키아인들은 어디를 가나 알파벳을 전파했습니다. 그리스인이 수용하고 후에 로마인들이 이 문자를 활용해 라틴어로 발전시켰습니다. 유대인은 이 문자로 히브리어를 기록했고 아랍인은 아랍어를 기록했습니다. 최초의 제국시대가 남긴 이 유산은 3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승되어 왔습니다. 오늘날 서양의 알파벳은 모두 페니키아 문자에서 파생된 것입니다.